네, 안녕하세요. 강쌤 철물입니다. 요 현관문이 떨어졌어요. 지금 방화문이잖아요. 이거 방화문인데 지금 저 위에 힌지가 지금 이탈이 됐고요. 바닥에 보면 이쪽 바닥에 힌지가 지금 걸리적거리니까 이 도어 체크를 이렇게 해서, 참고로 이 드릴 제 거 아니에요. 저 이렇게 좋은 거 못 쓰니까. 이렇게, 어우 너무 무거워 이거 드릴. 어우. 자, 일단 이렇게 해놓고요. 그리고 빼고 요거를 바닥에다가, 자, 이게 지금 와우, 요거는 지금 상태가 요 위에서 보면 많이 휘었어요. 지금 올라와 가지고 지금 이탈이 된 거예요. 지금 얘를 반드시 잡아줄게요. 망치 좀 가져오고 한번 펴볼게요. 자, 일단은 얘는 갈아주면 좋겠지만은 그냥 간단한 보수하는 방법을 한번 찾아볼게요. 조금만 더 펴줄게요. 예, 이 정도는 된 것 같고, 저 구멍에다 이제 끼면 될 것 같은데, 지금 이 힌지 종류가 저희가 갖고 있는 게 요게 작업하기가 참 좋아서 요거를 밑에다가 바닥에다가 일단은 베어링이 지금 다 닳아서 없어져 가지고요. 자, 베어링 하나 가져왔고 넣어놓고, 혹시 몰라서 와샤를 하나만 더 넣어줄게요. 됐고, 그 다음에 문을 닫고 이제 요거를 빼고, 밑에 거 빼고, 측면 것도 한번 빼보고, 그리고 여기는 그냥 요걸로 한번 해줘 볼게요. 요걸로 작업을 바로 밑에서 이렇게 놓고, 와셔 놓고, 스프링 와셔 놓고, 위에서 잘 보입니까? 이렇게. 이제 얘는 이제 몸피를 좀 조여주면은 점점 점점 올라가거든요, 얘가. 오케이, 요 정도면은 오케이.
네, 자, 오늘 이렇게 방화문 피벗 힌지가 좀 처지거나 이렇게 아래 위에 이런 부속들에 고장 났을 때 간단하게 교체하는 방법, 수리하는 방법, 네, 오늘 나와봤습니다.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